그죠? 여러분 그거 알잖아요, 여러분. 지금 그 트래핑, 여러분 트래핑에서 120에서 130, 여러분 팔진 앞에 저기서 팔진들이 굉장히 많이 풀렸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저한테 팔진이 아직 이게 있어요. 오바메양 팔진도 뽑았단 말이에요, 여러분. 제가 개인적으로 오바메양 팔진도 뽑았고, 그리고 이거 말고도 이적시장 보면은 매물이 많아, 여러분. 지금 자 이렇게 보면은 팔진들 중에서 가끔 파란불이 들어오는 게 있어요. 지금은 없네. 왜 없지? 원래 있는데? 임모빌레 팔진이 올라왔네? 여러분 이거 괜찮지 않아? 이거 괜찮은데? 아니 원래 여러분 이게 그냥 올라왔어. 사람들이 그냥 올라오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진짜 희귀한 거거든요. 여러분 이거 뽑기 힘든데 사람들이 막 그냥 팔더라고, 여러분. 저게 TPP로 해가지고 이거 그냥 팔면 안 돼요, 여러분. 이거 중요해. 나중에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는 애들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저는 파란불이 있길래 그냥 사버린 선수가 하나 있거든요. 호셀로 팔진. 호셀로 팔진 샀어요. 여러분 이거 왜 샀냐? 지금 보시면은 지금 약발 3이긴 한데 여러분 이게 레알마드리드 선수기도 하고 보시면 키가 192에 노보 heel to heel이거든요. 스텝오버랑 같이 쓰면은 존나 좋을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 우선 여러분 저는 그래서 우선은 호셀로를 샀잖아요. 그래서 이 호셀로를 한번 써보려고 여러분. 왜냐면 여러분 지금 제가 에우제비우를 쓰고 있긴 한데 헤딩이 좀 부족하단 말이지. 에우제비우를 바꿀 생각은 없지만 그냥 호셀로 써보면서 step over를 활용한 heel to heel 플레이 한번 해보려고. 레알 공격수입니다, 여러분. 레알 공격수 8진 영입했다는 느낌으로다가 한번 좀 써볼 거예요. 왜냐면 또 이게 매니저 모드 하시는 분들은 또 굉장히 탐내는 선수거든요. 왜냐면 이게 또 좋아요, 여러분. 매니저 모드 하시는 분들은 키 큰 것도 되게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그래요, 여러분. 스탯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8진 호셀로 같은 경우는 여러분 페이스 272에 슈팅 307, 패스 257, 민첩성 278, 수비 193, 피지컬 274고요. 위치 선정 수보 같은 경우는 슈팅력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슈팅력이 346이에요. 거기다가 민첩성 밸런스에 헤딩 위치 선정도 올라가기 때문에 공격수로서 괜찮다. 거기다가 키가 192! 여러분 6피트 4인치 굴리트입니다. 거기다 노보의 heel to heel 예감 강뚝이 원래 달려있었고 빠드랑 개인기는 제가 달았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 자 우선은 키 큰 애들의 특징 여러분, heel to heel과 step over가 14기다 여러분. Step over와 heel to heel이 진짜 14기급이거든요, 여러분. 이걸 한번 좀 주의해서 좀 봐주세요, 여러분. 유의해서 봐주세요. 유의해서, 주의가 아니고 유의해서 한번 봐달라. 자 주고, 자 여기 주면은 여기서 step over. 아, 오. 잠시만. 자 확실히 가속이 없다 보니 이게 또 조금 약한 모습이지만 heel to heel 탁탁 파워슛. 아! 오, 잠시만, 괜찮은데? 여러분 잠시만, 은근 괜찮다? 어? 은근 괜찮다?
아! 야, 여러분 잠시만. 야, 이거 여러분 제가 일부러 풀 게이지로 찬 거거든요? 그냥 존나 꽂으려고. 원래 약 게이지로 채우면 들어가는 건데 일부러 제가 찬 거야. 이거 원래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 사실. 근데 이거 잠시만, 슈팅 파워가 궤적도 그렇고 되게 괜찮은데 여러분? 이거 잘 들어가겠는데 이거? 아, 아니네. 아, 뭐야, 호셀로. 야, 우와! 어이, 빠른데? 뭐야, 이거 레드스부가 아니잖아 여러분. 레드스부가 아니고 위치 선정 세웠는데도 굉장히 빠르죠? 그쵸? 속도가 왜 이렇게 빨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뭐야? 야, 이거 봐! 키 큰 애들은 진짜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냥 여러분. 이제 이런 식으로 개인기 유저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이 레프리! 아이! 아이! 지금 보면 호셀로 존나 크죠 키? 슝. 지금 뭐야? 개지리는데? 파워슛! 자, 쓰레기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사면 안 돼. 이거는 매니저 모드 하시는 분만 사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는 매니저 모드만 쓰세요 여러분. 하지만 여기서 잡고 여기 잡고 약발 3에 슈팅. 역시 여러분 양발 써야 돼 여러분. 역시 여러분 약발은 쓰면 안 돼. 자, 우선은 호셀로는 두 판 정도 써봤는데 여러분 결론이 벌써 내려졌습니다. 여러분 결론이 벌써 내려졌고 바로 갖다 버리겠습니다 여러분. 바로 갖다 버리고 지금 얘는 이 정도 나왔을 때, 오, 야, 스탯 진짜 좋은데? 괜찮다 여러분. 이거 스탯 슈팅이 개 높아. 결정력이라서 확실히. 거기다가 지금 높낮이 룰렛이야 여러분. 높낮이 룰렛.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주발선호 아웃사이드 슈팅, 예감의 강뚝에 룰렛 높낮 공격수인데 결정력 수부. 거기다가 약발 4. 이거 한번 써봐야겠다 이번에는. 자, 가보자. 또 여러분 가봉맨 같은 경우는 원래 실축에서도 달리기가 좀 빠르잖아. 그래서 스탯적으로도 달리기가 막 그렇게 느리게 나오는 편은 아니거든요 원래 모든 시즌이. 자, 주고 가봉맨 주고 여기서 스텝 조지고 탁 탁 탁 탁 탁 탁. 오? 약발 슛 설마? 아씨 잠시만. 야, 이거 약발 개심각하다. 와, 홀리몰리네 이거. 아, 움직임이 살짝 좀 아쉬운데. 침투하는 움직임이 살짝 좀 아쉬운 느낌 여러분. 약발 슛.
이건 좀 에바다 여러분. 약발슛이 방금 원래 요즘 약발 좀 잘 들어가는 편인데 이건 <laughs> 좀 아닌 것 같은데 방금은? 여러분 방금은 좀 심각했다 여러분. 침투를 그리고 좀 안 해줘 여러분. 내가 강제 침투를 해야 돼. 아, 여러분 이게 뭔가 높낮이 아닌데? 호날두 같은 움직임을 가져가는 스타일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혹시 여기서 step over 치고 바로 B 이런 건 뭐, 근데 이거는 애초에 위쪽에 위치를 해 있었기 때문에 좋았던 건데 이렇게 있지 않을 때도 올라가주는 모습이 좀 나와야 되거든요 솔직히. 그쵸? 와 여러분 근데 볼 컨트롤이 너무 안 좋다. 아무리 체력 이슈라 그래도 여러분 이거 너무 심하지 않나? 이렇게 볼 컨트롤이 안 되는 애들은 별로 없는데. 자, 가보자 다시. 자, 오바메양 돌리면서 파워슛. 아, 뭐지? 또 이게 들어가긴 하네. 근데 이거는 안 들어갈 만한 거긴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결정력 슈팅력 그걸로 한 건가? 와, 볼 컨트롤이 진짜 심한데 얘는 여러분? 달리기도 몸 이겨. 나쁘지 않네. 이겨내긴, 아, 확실히 6피트 2인치가 맞긴 하나봐 여러분. 저런 거 하는 거는 맞긴 하네. 좋아요. 약발슛. 근데 힘들어 여러분. 게임하기 너무 힘들어. 그냥 무색무취 흔한 약발 4 공격수야 그냥 여러분. 아, 근데 진짜 너무 무색무취인데? 여러분 뭔가 확실한 그게 없다. 그러니까 이거는 팔진의 뽕맛 그냥 딱 그거 하나인 것 같은데? 뭔가? 여러분? 써봤는데 여러분 얘는 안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터치부터 그렇고 좀 애매하네. 그러니까 볼을 자기한테 만들어 놓지 않아. 호셀루는 헤딩이라도 잘하고 키가 크기 때문에 가속이라도 빨랐지 얘는 그냥 무색무취 그 자체야. 진짜 매니저 모드 공무원한테 좋겠지만 일모 유저한테는 그렇게 좋진 않을 것 같아요. 턴도 약간 느리고 저는 이 호셀루 10점 만점에 6.6, 6점에서 6.5점, 6.5점 정도? 근데 오바메양은 진짜 5점 4점입니다 여러분. 와, 이거 좀 아니다. 저는 좀 많이 좋을 줄 알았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만 써봐야겠다. 그만 좀 치고.